여러분, 새로운 성전 시대, 교회 시대를 시작하면서 사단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승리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예수 믿는 우리는 최후 승리를 보장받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승리의 보장이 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도 승리를 맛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는 우린 용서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로 하여금 지옥을 경험하게 하려는 이 사단의 유혹을 우리가 이기고 용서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사단의 계략을 간파할 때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늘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내 마음의 평안을 깨어지게 만드는 어떤 사건, 어떤 사람의 말, 어떤 사람의 행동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사단의 계략임을 알게 될 때 그 반대로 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악한 일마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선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을 알 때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요, 내 의지로는 용서가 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사건과 그 일들조차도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르게 살 수 있는 힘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 악한 일조차도 반드시 선으로 바꾸시고야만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놀라운 용서를 경험한 자로서 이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을 때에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심판하고 복수하는 것은 선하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누가 그 선하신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나요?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용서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그 근거에 대해서 우리의 선함에 호소하지 않는 거예요. 야, 네가 착하니까 용서해야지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 어디에도 내게 잘못한 그 사람의 태도에 두라고 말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용서는 철저히 내가 받은 그 은혜의 풍성함, 내가 받은 그 용서의 풍성함을 아는 만큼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에게 잘못한 어떤 사람도 어떤 사건에 얽매여 평생을 그 사건과 그 사람에 매여서 지옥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으로 거기서부터 일어나게 되는, 거기서부터 끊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